자왈 궁자후이 박책어인이면 즉 원원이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몸소 자책하기를 후하게 하고, 자후는 스스로 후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책하기를 많이 하고 남에게 책하는 것을 박하게 하면, 사실은 책자를 뒤에다 쓰고 앞에서는 뺐단 말이에요. 한문은 어떤 경우에는 앞에다 쓰고 뒤에는 빼는데 대부분 그렇게 많이 하죠. 근데 여기서는 책자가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원망이 멀어진다. 원망이 적단 말을 원원이라고 썼어요. 책기 후고로 신익수하고 책인 밖고로 인이종하니 소위 인부득이 원진이라. 자기를 책함이 후하기 때문에 몸이 더욱 닦여지고 남을 책함이 적기 때문에 사람들이 따르기가 쉬우니, 남들아 자꾸 잘못하라 잘못했다고 말하는 사람은 참 따르기 힘들죠. 부부간에도 그 못 따라줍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이 원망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 주자 말씀을 보면은 주자 동시대에 여동래라고 동네 여조겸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은 아주 성질이 불꽃 같았어요. 어? 그래서 부인이 옷을 만들어 주거나 어? 할 때 자기 몸에 맞지 않으면 다 찢어버리고, 어? 음식을 만들어 와도 입맛에 맞지 않으면 버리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한 번은 병이 들어서 누워있단 말이에요. 옛날 사람들은 누워있으면서도 그냥 누워있는 게 아니라 자기 웬만하면은 책을 봅니다. 논어를 봤단 말이에요. 뭐 여동래 같이 유명한 분이니까 논어는 다 외우고 있었죠. 그러나 이 조용한 여가에서 천천히 이렇게 음혐해서 볼 기회는 별로 없었어요. 마침 이걸 봤단 말이에요. 그 박책어인이다. 남에게는 책망을 적게 해야 된다. 그 말을 듣고서, 아, 그동안 나는 정반대로 했다. 어? 남에게 책하기는 많이 하고 자책은 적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후로 완전히 그 병석에서 그 뉘우치고서는 백팔십 도 바꾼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주자가 어? 그 개과천선을 잘한 사람이라고 아주 크게 평가했죠.